네, 그런데 신부님, 아까 시작하기 전에 보니까요, 여기 오신 분들께서 강당 앞에서 뭔가 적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제가 질문 하나를 드렸거든요. 여러분들 어떤 질문인지 기억하십니까? 어떤 질문이었죠? 가장 사랑하는 사람. 예, 맞습니다. 그 질문이었죠?
네, 내가 지금 사랑하는 사람은? 이라는 질문이었죠. 신부님, 왜 저희한테 이런 질문을 하신 거예요? 이거 사생활 침해 아닌가요?
사생활이 궁금한 건 절대로 아니고요. 오늘 우리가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돈보스코 성인께서 사랑이 가득한 삶을 산 것처럼 우리 모두가 현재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한 번씩 떠올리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러면 여러분, 과연 누굴 사랑하고 계신지 한번 그 비밀을 열겠습니다. 한번 보죠. 한 장 뽑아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아, 네. 이름이 여기 계시는 분이신데요. 정신후 님이라고, 정신후 블라시아님 어디 계시죠? 잠깐만 일어나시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예, 잠깐만 일어나시죠. 정신후 블라시아, 아, 저기 계시는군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정신후 블라시아님, 이름을 적으셨는데요. 제가 조금 당황스러워서요. 모모라고 적으셨어요?
네.
모모는 철부, 여기 모모 신부님이 앞에 계시긴 하시는데.
그거는 이제 제 동생이고.
아, <laughs> 야, 생명을 선물로 받으셨네요.
네네.
아, 정말 축하드려요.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실까요? 아, 가장 사랑하는 모모. <laughs> 네, 그럼 어떻게 모모는 신부가 될 수 있을까요?
아, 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몇 주 전에 병원을 갔다 왔더니 의사 선생님이 남자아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네. 브라보.
그래서 막내를 멈추라는 선생님 말씀에 따라 <laughs> 저도, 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살레시오가 딱입니다.
아, 그런가요?
일단 제가 성소 담당자 신부님께 연락해 드릴게요. 처음부터 잘 시작합시다. 처음부터. 예. 제대로 뽑은 것 같아요.
아, 네, 저쪽에서 급하게. 네, 네.
어떻게 이 잔치 어떻게 오시게 되셨나요?
아, 그냥, 예, 살레시오에 관심이 있었는데, 저 오늘 행사가 있다 그래서, 네, 네, 그냥 지나갔는데.
네네. 아, 정말 홍보를 보시고 오셨다?
아, 네, 네, 홍보.
대단하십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그 태아를 함께 동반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불편하신 점도 많으실 거고 지금 몸도 이렇게 좀 조심스러우실 텐데 이렇게 돈보스코 축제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태아를 위해서 간절한 바람이 하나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엄마로서의 바람일까요? 어떤 바람이 있다면요?
그냥 오늘 지금 계속 사랑에 대한 이야기하고 계셔서 지금 듣고 있는데 그냥 다른 것보다 사랑이 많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네. 사랑이 많은 사람, 사랑이 많은 salesian이 됐으면 더 좋겠죠. 사랑이 많은 salesian 신부가 되면 더 좋습니다.
네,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네, 제가 지금 연락처를 알고 있으니까요. 성소 담당 신부님께서 막바로 연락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뽑히신 것이 앞에 상품이 있어요. 상품이 꼭 전달 드릴 테니까 뭐 어떤 상품을 원하시는지요?
아주 원하는 것,
네, 원하는 거 드립니다. 몇 번째 주세요. 뭐 이렇게.
나무.
아, 나무. 이야, 여기에 뭐라고 써 있는지 아세요? 사랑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알도록 하여야 합니다. 돈보스코. 네. 이것은 블라샤 자매님께 꼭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이 끝나는 데까지 기다려주시고요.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제가 한번 뽑을 테니까 로사리아 자매님이 한번 누굴까요? 짜자잔. 핸드폰 010-8713-7423 일어나세요. 7423. 끝자리 7423. 어디 계시죠? 7423. 전화 겁니다. 7423 어디 계시죠? 일어나 보십시오. 7423. 안 계신가요? 넘어갈까요? 3, 2, 1 넘어갑니다. 다음 분이요. 자, 생방송이라 빨리 진행을 해서요. 이름이 이것도 이름이 없습니다. 아, 여기 이름이 있습니다. 여기 이름이 있네요.
김희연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핸드폰, 네, 어디 계세요?
김희연님 일어나십시오. 김희연님 대박인데요, 지금? 일어나 보십시오. 예, 네, 김희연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대림동 살레시오에서 오셨구나. 네, 여기 보면 본인께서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냐고 하는 질문에 가족과 살레시오 수사님이라고 적혀 있어요. 와. 네, 오늘 이렇게 가족과 살레시오 수사님들께 사랑한다고 혹시 오늘 말씀하셨나요? 하셨어요?
네.
어떻게 하셨어요?
처음 여기 왔을 때 지금 6개월 거의 다 돼가는데 수사님들 덕분에 정신도 많이 차리고 수사님들 덕분에 많은 거 배우고 그래서 수사님들한테 좀 행복해서 수사님들이 소중한 사람이라고 적었어요.
선물은 어떤 것을 몇 번째를 선물로 하실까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 드립니다. 안 보여서 안 드립니다. 몇 번째? 몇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네. 이것은 김희연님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방송 끝나고 찾아가세요. 한 분만 더 뽑을까요?
네.
어떻게? 어떻게? 제가 아는 분이에요. 어떻게? 그런데 현경수 수사님 뽑히셨어요. 현경수 수사님. 이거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누굴 적으셨냐 하면 현경수 수사님 직접 발표해 주시죠.
네, 공동체라고 적었습니다.
<laughs> 예, 여기에 현경수 수사님께서 공동체라고 적으셨어요. 가장 사랑하는, 사실 공동체 그러면 굉장히 사랑해야 된다는 것도 알지만 어려움도 있으실 텐데요. 어떻게 공동체를 가장 사랑한다라고 적으셨습니까?
축성 생활을 하기 때문에
아, <laughs>
부름을 받은 사람이, 예, 저희가 salesian으로 살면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그 부름 받음 안에서 형제들 안에서 힘을 얻어야지만 동역자들과 함께 아이들한테 기쁜 마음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해서
아니 이거 멘트를 준비해 오신 것 같아요, 꼭. <laughs> 그러면 공동체에서 어려운 것은 뭐가 있을까요, 수사님?
아무래도 또 이렇게 일하는 스타일이 다를 수도 있고 그리고 성격적인 어떤 결함 같은 거, 저 자신도 다른 형제의 십자가가 될 수 있고 다른 형제도 저의 십자가가 될 수 있지만 그런 어려움들이 없으면 공동생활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네. 네네. 네.
아무래도 매일 매일 있는 거니까 그렇지만 그 안에서 또 힘을 얻고 우리가 내가 살아가는 그 집이고 또 그 가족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느끼지 않나, 그 어려움도 같이 그걸 극복하면서 또 살아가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고맙습니다, 수사님. 자, 수사님, 그러면 사실 저는 여기에 뭐 가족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쓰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물론 모모도 가족이니까 그렇습니다만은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러 다양한 의견들을 주셔서 오히려 제가 이것을 준비한 제가 오히려 당황스러울 정도예요. 공동체를 쓰신 형경수사님 몇 번째 선물 고르시겠습니까?
하얀 거요. 맨 앞에 하얀 거.
맨 앞에 하얀 거.
네.
이거요.
네.
이것은 방송 끝나고 나서 꼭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약간 민망할 수 있는데 그 민망함을 무릅쓰고 참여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로사리아, 오늘 이 자리가 살레시오 가족들을 위한 축제의 자리지 않습니까?
네.
축제에서 빠지지 않아야 될 것이 있는데 뭐가 있는지 아세요?
축제하면 맛있는 음식 아닐까요? 아니면 음주 가무?
아, 음주가무.